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심곡본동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은 승강기 설비는 없습니다. 지상에 필로티 형식으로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주차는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요 생활 인프라와의 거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직선거리 기준으로 1호선 부천역까지는 약 820m, 송내 지구대는 약 260m, 남부천 우체국 약 580m, 심곡 본 1동 주민센터까지 약 550m, 버스 정류장은 약 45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이동만으로도 일상에 필요한 시설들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주변 환경도 살펴보면 인근의 다세대 주택, 단독주택 및 대로변으로 근린상가 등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과 주거 환경이 균형 있게 조성된 지역입니다. 정리해보면 교통, 생활 인프라, 주거 환경 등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조건을 갖춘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심곡본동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